사무엘상 육 장 십이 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주여, 기도하옵기는 무력의 눈이 먼 발람처럼 물질과 권력을 쫓는 어리석은 종들이 많으니 정신을 차리게 하소서. 주여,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으니 세상에 빠지지 말게 하소서. 말씀을 받았으면 말씀만 전하고 곁길로 가지 말고, 사명을 맡았으면 사명을 행하고 삼천포로 빠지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과 종들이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로부터 교훈을 받게 하소서. 이쪽 저쪽으로 치우쳐 이것이 옳다 저것이 그르다 논쟁하며 판단하지 말게 하소서. 십자가를 표대로 정하였으면 중심을 잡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앞을 보고 곧장 나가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종들과 백성들에게 어미소의 마음을 주사 세상 일에 울지 말게 하소서. 암소에게 법궤의 운반보다 더 중요한 사명이 없었듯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으니 세상 사이에 빠져들지 말게 하소서. 손등과 손바닥이 다르나 한 손이듯 보수도 진보도 하나에서 난 것이니 서로 싸우지 말게 하소서. 서로 만날 수 없고 하나가 될 수 없다 하여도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협력하게 하소서. 결국 쓰임받는 것은 손등이나 손바닥이 아니라 손이 쓰임받는 것이니 둘이 다른 듯 하나 하나인 것을 알게 하소서. 기도하옵기는 사명을 자각하게 하소서. 보수의 종도 되지 말고 진보의 종도 되지 말게 하소서. 사람의 종이 되지 말고 세상의 종이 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종들이니 짐승보다는 낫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답게 행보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